지금 회원님 같은 경우 100m 이내 샷이 항상 왼쪽으로 미스가 많다라고 하셨잖아요. 근데 그 원인을 봤을 때 왼쪽에 그래도 한 60%에서 80% 사이에 체중을 두고 그 상태에서 백스윙이 갔다가 임팩트가 맞고 나서 얼마큼 페이스 면을 좀 유지하냐라는 느낌을 줘야 되는데, 과하게 지금 백스윙이 갔다가 손을 감아치는 공이 나오다 보니까 페이스가 닫히면서 지금 왼쪽 미스가 너무 많이 나오시죠. 자, 우리 느낌에는 딱 두 가지만 기억을 할 거예요. 100m 샷 칠 때는 자, 첫 번째, 체중이 무조건 왼쪽에 있으실 거고요. 두 번째, 내가 우측에 있는 사람한테 내 페이스의 면을 돌아서 이 면이 보여준다라는 느낌을 줘야 되는데, 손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의 면이 옆에서 봤을 때 바닥을 향해져 있을 거예요. 최대 스피드를 가져가야 될 때는 손이 자연스럽게 던져지면서 감아 돌아오는 느낌이 보이겠지만, 똑바로 쳐야 되거나 페이스를 제어를 해야겠다라는 느낌의 샷을 할 때는 체중 왼쪽 걸고 페이스의 면이 우측 뒷사람한테 몸이 돌면서 내 페이스를 보여준다 라는 느낌으로 이런 식의 샷을 치셔야 돼요.